참으로 이런 말인데, 이제 만약이라는 말로 이렇게 이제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꿀라뿌트라 선남자가 아얌, 아얌은 이것이에요. 이것, 이곳, 말하자면 여기 이곳, 쓰리, 쓰리가 삼이라는 뜻이고, 사하스라, 사하스라가 천이라는 뜻이고요. 그다음에 마하가 크다, 사하스라 천이죠. 요걸 가지고 이제 한문으로 하면 삼천 대천 세계가 되죠. 삼천 대천 세계. <laughs> 그래서 뭐 옛날에 이걸 이제 찾아보니까는 어 어떤 이제 그 천 개의 세상, 천 개의 세계, 말하자면 이제 이 지구, 아, 태양계 같은 거, 이거 천 개가 이제 하나의 그, 어, 대천세계고, 그 천 개의 그, 어, 이 태양계가, 어, 그러니까 이제, 뭡니까? 천배, 천배가 이제, 어, 중천 대천세계. 그러니까 이제 소천 대천세계, 중천 대천세계. 그 다음에 다시 중천 대천세계 천 개가 모이면 이제 삼천 대천세계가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제 그만큼 많은 이제 세계를 의미하는 거죠. 이제 그러니까는 어, 이 수많은 어, 그러니까는 어디에 우리가 어디에 가 있든지 간에 그 그런 세계인데, 로카다투, 어, 로카다투르 두루타이 라미트 라이스 짜오 라이스 짜, 이건 뭐 복잡하죠 이제. 자, 이거를 이제 어, 어떤 이제 원수거나 아미트라, 아미트라라는 말이 있어요. 아미트라는 이제 미트라가 아닌 사람, 친구가 아닌 원, 그 적이죠 이제 말하자면 적이고, 또 짜우라라고 하는 것은 이제 또 도적, 도적이에요 이제. 뭐 도둑이라고 하지 않고 일단 도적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그러니까는 이 삼천세계에 에, 아주 온갖 그 어떤 적, 원수와 적과 또 이제 뭐 이런 이제 그, 어, 도적들, 이제 그런 것들이, 그런 이제 사람들이 가득해가지고 샤스트라 빠니비히, 샤스트라가 이제 그 무기예요. 무기, 무기를 빠니비히 하면은 이제 그 들고, 그러니까 이제, 어, 그, 그러니까 수많은 원수들이 뭐, 뭐, 뭐야, 그, 무기를 들고서 빠리뿌르노 바베. 그 뿌르나가 이제 가득하다는데, 빠리라고 하면은 사방으로 가득할 거예요. 빠리뿌르나 하면은 사방으로 어디든, 어디를 봐도 이게 막 그냥 그, 뭐랄까, 겁나는 그런 이제 그, 어, 어떤 원수들, 뭐 도적들, 그런 이제 그런 사람들이 바벳 그랬어요. 바벳. 바벳이 뭐라고 할까요? 요거부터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서 바벳 하면은요, 바부바, 여기가 바비시아, 바비시아, 바비스타, 바부바, 완전 과거. 네, 여기 있네요. 바벳이라는 게 여기 나와요. 바벳. 이게 뭡니까?
바웨
원망형.
바웨
그러니까 이제, 그, 그렇게, 어, 있을 것 같으면은 이제 그런 말이 이제 되겠네요.
바웨 따맛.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따스민스 짜이까하 사르타와, 따스민스 짜이까, 따스민 하면은 이제 그 가운데, 에, 짜, 에까하, 오직 한 사람. 그러니까 그 마, 그러니까 거기에 지금 이제 그, 어, 원수들 가운데 이제 지금 그 몰려 있어요. 우리가 지금, 우리들이. 근데 그 중에서 한 사람이라도, 한 사람이라도, 사르타바호, 마한땀 사르탐. 그러니까 한 사람이라도, 어, 그, 어떤 이제 지금 이제 이 사람들은 이제 그, 어, 상인들이에요. 맞아요. 상인들인데, 상인들인데, 어, 그 많은 그 어떤 이제 보물들이나 이제 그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지금 가고 있는 이제 그런 상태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한 사람이라도, 한 사람이라도 이제 그, 여기서 뭐라고 해야 되나? 하나씩 하나씩 해석을 해봅시다, 이제. 따스민스자이까, 한 사람이라도, 그, 사르타바호, 대상이죠. 대상, 만땀, 대, 그, 사르탐, 그 가운데서, 어, 라트나, 디암, 마, 나르디암. 그 이제 수많은 이제 그 보석들이나 이런 것들을 들고 그리히트와 가지고 같이 간다라고 한다면은, 가기를 원한다라고 하면은, 그죠?
때 가찬타스짠 탐스짜우란 두루탄 샤트룬스짜 샤스트라하스탄, 이게 이제 뭐 뭐야 그 가고 있는 그 험한 길 가운데서 짜우랏 하면은 이제 그 도적들을 만나고, 또 두루탄 하면은 무례한 이란, 그 다음에 샤스트라 하면은 이제 원수예요. 원적. 그 사람들이 샤스트라 하스탄, 무기를 손에다 이제 손, 하스타가 손인데 손에다가 무기를 들고 어, 빠세유후 어, 본, 보고 있단 말입니다. 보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을 드리스토와 보고 나서, 이거는 보고 나서라는 뜻이에요. 드리스토와 자 뿌나르비 따트라스타. 그래서 이제 어, 거듭 거듭 해가지고 그 어떤 어, 두려움, 두려움에 막 꽉 그 뭐랄까 그 짓눌려 가지고 무방비한 어, 사람들, 그죠? 무방비하게, 무방비하게 이제 놓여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산다니유후, 거기에 이제 묶여 있어요. 이제 무방비한 상태로 지금 묶여 있는 그런 상태예요, 지금 이제. 그러니까 막 사방에 그 막 그 창, 칼 뭐 이런 걸 들고서 막 이제 그 노려보고 이제 일촉즉발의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사자 사르타와 하스탄, 그, 그, 어, 상인들의 그 사이에서, 어, 사르타메왐 부르얏, 한 사람이 이제 부르얏 하면은 이제 큰 소리로 이제 외칩니다. 뭐라고 하느냐? 마바이스타. 마라는 건 하지 말아라는 말이고, 바이스타는 두려움. 두려워하지 말아라. 마바이스타 하면은 두려워하지 말아라. 꿀라뿌트라, 어, 선남자들이여. 마바이스타, 어, 두려워하지 말아라. 아바얌 다다마발로키테 스와람 보디사트밤 마하사트밤 메카스와레나 어, 사르베 어,